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개띠 운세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의 인생 그래프에서 최고점을 찍을 수 있는 황금빛 기회가 가득한 해입니다. 이 해의 기운은 그저 평범한 행운이 아닌 운명을 스스로 개척할 강력한 힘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에게 제왕과 지살이라는 놀라운 조합을 가져옵니다. 제왕은 힘과 권위의 정점을 의미하며 여러분의 능력을 극대화해줍니다. 지살은 이동과 변화, 새로운 영역 개척을 뜻하며 가만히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넘치는 힘을 현명하게 활용하고 움직이는 곳마다 결실을 맺는 이천이십육 년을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개띠에게 찾아온 병오년의 에너지를 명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십성 분석입니다. 편인과 정인의 강력한 지원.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에게 편인과 정인이라는 인성의 기운을 하늘과 땅에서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인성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지적인 성장, 문서, 계약, 부동산, 그리고 윗사람의 도움입니다. 이 해는 여러분이 오랫동안 바래왔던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계약건에서 성공하거나 혹은 능력 있는 귀인의 도움을 받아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특히 학문이나 전문 분야에 대한 연구와 학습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성이 너무 강하다는 것은 때로는 생각만 많아지고 실천이 부족해진다는 단점도 낳습니다. 해도 될까? 좀 더 완벽하게 준비해야 하는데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제왕의 힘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개띠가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십이 운성과 십이 신살 분석입니다. 제왕과 지살의 능력과 활동의 극대화. 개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제왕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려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권위의 정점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지살이 더해집니다. 지살은 움직임을 뜻합니다. 제왕의 힘을 가졌다면 이제 그 힘을 들고 나가서 세상을 정복해야 합니다. 이사, 이직, 해외 진출, 새로운 영역 개척 등 활동 반경을 넓히는 능동적인 변화가 필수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제왕의 기운도 녹슬고 지살의 기회도 사라집니다. 생극 재화 및 형충회합 분석입니다. 화생, 토화, 오수랍의 안정적인 기반.
개띠의 술토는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으로부터 강력한 생조, 즉 화생토를 받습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자신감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더욱 길한 것은 오술합입니다. 이는 연운의 재성이 개띠와 안정적으로 합을 이룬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계약, 부동산 매매, 투자 등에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믿고 기반을 다질 때입니다. 이 넘치는 제왕의 에너지를 실질적인 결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 가지 기운이 절실히 합니다. 그것은 바로 금의 기운의 실천력입니다. 강한 인성이 개띠를 생하고 이 토가 다시 금을 생합니다. 금은 실천, 결실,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넘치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과도한 인성을 절제하며 균형을 잡는 열쇠가 바로 이 금의 기운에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 개띠에게 필요한 행운 요소부터 알아볼게요. 행운 색깔은 흰색, 은색, 금, 토생금으로 실천력을 강화하고 넘치는 인성의 기운을 설기하여 균형을 잡음. 행운 방향은 서쪽, 서북쪽, 금, 이성적인 판단과 결실, 활동의 결과를 얻고 지살의 이동을 성공적으로 이끔. 행운 숫자는 사. 사는 금의 생수로 이성적인 결단력과 수렴의 기운을 부여하여 생각에만 머무르지 않고 행동하게 함. 첫 번째 행동 가이드, 금의 실천력으로 제왕의 힘을 활용하라. 제왕의 힘과 인성으로 인한 게으름을 능동적인 실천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구체적인 실천법. 흰색 운동복이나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몸을 자주 움직이십시오. 중요한 일은 생각만 하지 말고 숫자 사를 활용하여 사 일 이내에 착수하는 행동 루틴을 만드십시오. 두 번째 행동 가이드, 지살을 활용한 능동적인 이동. 지살의 이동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하여 활동 반경을 넓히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야 합니다. 서쪽이나 서북쪽으로 여행이나 출장을 계획하여 지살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이 방향에서 중요한 계약을 진행하면 오술합의 안정적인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동 가이드, 문서와 계약에 치밀함을 더하라. 인성운의 장점을 살리되 넘치는 인성이 유발하는 판단력 저하를 막아야 합니다. 구체적인 실천법. 계약서 검토 시 흰색, 은색 펜을 사용하여 신중함을 더하고 숫자 사를 활용하여 계약의 핵심 조항을 네 번 이상 꼼꼼하게 점검하십시오.
넘치는 화 인성의 기운은 잘못하면 생각만 무성하고 행동은 멈추는 게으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성공 공식은 명확합니다. 넘치는 인성을 금 기운의 실천력으로 전환하고 지살의 이동을 능동적으로 주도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분야별 운세를 통해 이 전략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물운부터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재물을 얻는 방식이 매우 지적이고 안정적입니다. 문서운, 계약운이 좋고 오술합으로 안정적인 재물 기반이 마련되므로 부동산, 자격증, 지적 재산권을 통한 재물 획득에 매우 유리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자격증 취득 후 이직이나 승진을 통해 급여가 인상되고 혹은 부동산 매매에 성공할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제왕의 힘을 믿고 과도한 투기만 삼간다면 이 해에 다진 재물 기반은 장기적으로 여러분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이 안정적인 재물 기반을 구축할 행운 가이드입니다. 흰색 지갑을 사용하여 금 기운으로 재물의 순환을 맑게 하세요. 그리고 숫자 사를 활용하여 수입의 사십 퍼센트를 부동산 관련 투자나 저축에 집중하십시오. 서북 방향은 금 기운의 방위이자 결실의 방향입니다. 중요한 계약은 서북 방향의 공적인 장소에서 진행하여 안정적인 결실을 맺으세요. 다음은 직업사업운입니다. 여러분의 능력은 제왕의 기운으로 인해 강력한 추진력을 얻고 지살로 인해 활동 영역이 넓어집니다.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닙니다. 새로운 사업 구상, 해외 진출, 부서 이동 등 적극적인 변화에 유리합니다. 직장인이라면 능력 인정으로 승진하거나 해외 지사 발령 등 새로운 영역에 도전할 기회가 옵니다. 은색 펜을 사용하여 중요한 계획을 세우고 서쪽 방향의 새로운 시장이나 고객을 개척하십시오. 윈색 정장을 착용하여 권위와 전문성을 강조하면 좋습니다. 사업가에게는 새로운 아이템으로 사업 확장을 시도하거나 해외 시장 진출을 모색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숫자 사를 활용하여 사업 계획을 네 단계로 치밀하게 나누어 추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술합을 활용하여 신뢰할 수 있는 윗사람이나 협력자와 안정적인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애정운입니다. 오술합은 관계에 안정감을 가져다주며 인성운이 좋아 배우자나 이성으로부터 정신적인 지지를 듬뿍 받게 됩니다. 지살의 영향으로 여행지나 새로운 학습 모임 등 활동 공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솔로라면 윗사람의 소개나 새로운 학습 모임에서 안정적이고 능력 있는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서쪽 방향으로의 여행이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흰색 계열의 옷을 착용하여 차분하고 능력 있는 이미지를 어필하십시오. 커플은 관계가 안정되고 결혼운이 상승합니다. 다만 제왕의 힘으로 인해 자신의 주장이 강해져 상대방에게 권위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숫자 사를 기억하며 상대방의 의견을 네 번 이상 경청하는 노력을 하십시오. 서로의 발전을 위한 공동학습을 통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입니다. 화생토로 인해 전반적인 에너지는 넘치고 활력이 넘칩니다. 그러나 토기운 과다로 인한 위장, 비장 등 소화기 계통 문제나 제왕의 힘으로 인한 과로를 주의해야 합니다. 행동 가이드. 서쪽 방향에서 호흡 운동이나 명상을 하여 과도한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폐와 호흡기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매일 네 가지 이상의 소화 잘 되는 음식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흰색 운동복을 활용하여 꾸준히 운동하십시오. 넘치는 에너지를 건강한 금기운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학업운입니다. 편인과 정인이 들어와 학업운이 최고조입니다. 자격증 취득, 고시, 전문 분야 학습, 논문 등 지적 분야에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학생 및 자격증 준비생이라면 공부를 시작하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교수, 선배 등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중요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은색 펜을 사용하여 중요한 내용을 정리하고 서북 방향의 책상을 배치하여 결실의 기운을 흡수하십시오. 숫자 사를 활용하여 학습 계획을 네 단계로 나누어 치밀하게 관리하는 것이 합격의 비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에게는 강력한 충돌과 에너지 소모로 인해 특히 주의가 필요한 세 달이 있습니다. 이 월별 전략으로 위기를 통제하여 안정적인 성취를 이루십시오. 첫 번째, 임진월. 충돌과 손실의 달. 개띠와 충돌이 일어나는 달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기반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강제적인 환경 변화, 예상치 못한 재물 손실, 위장 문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대처법은 이달에는 새로운 투자나 계약을 피하십시오. 흰색을 사용하여 침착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동북쪽 방향에서 휴식을 하며 충돌 에너지를 완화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병신, 에너지 소모 극대화의 달. 연운의 강한 화기운이 월운에서 다시 중첩되어 과열되고 월운의 신금이 개띠의 기운을 강력하게 빼앗아가며 에너지 소모가 극대화됩니다. 힘이 넘치다가 갑자기 지치고 번아웃이 올 수 있습니다. 대처법은 휴식과 건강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금 기운인 흰색, 은색 소품을 활용하여 실천력을 유지하되 서쪽 방향에서 가벼운 명상이나 운동으로 체력을 보충하십시오. 세 번째, 경자월, 관계 불안정과 재정 변동의 달. 월운의 자수가 연운의 오화와 자우충을 일으킵니다. 재물과 환경의 갑작스러운 변동을 초래하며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불안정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처법은 재정 상황을 보수적으로 관리하고 주변과의 관계에서 유연함을 유지하십시오. 숫자 사를 기억하며 재정 계획을 차분히 세우고 서북 방향에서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개개인의 기운에 따른 연생별 조언을 드립니다. 천구백오십팔 무술생. 안정과 명예의 토 강화. 안정과 명예의 해입니다. 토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져 고집이 세지고 변화를 꺼리기 쉽습니다. 흰색, 은색을 활용하여 활동성을 높이고 서쪽으로 가벼운 여행을 떠나 변화의 기운을 받아들이십시오. 천구백칠십 경술생. 제왕의 실천력, 금 기운의 조화. 제왕의 실천력이 가장 잘 발휘되는 해입니다. 금의 결실력이 제왕의 힘을 결합하여 확실한 성과를 얻습니다. 흰색 정장을 자주 착용하여 전문성을 강조하고 숫자 사를 활용하여 계약의 치밀함을 높이십시오. 천구백이십이 임술생, 인성을 활용한 지혜의 확장. 인성을 활용한 지혜의 확장이 두드러집니다. 통찰력이 강한 임수가 인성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 습득에 유리합니다. 파란색 계열로 활용하여 유연함을 유지하고 은색 펜으로 학습 계획을 세우십시오. 천구백구십사 갑술생, 안정과 성장의 조화, 목 기운의 순환. 안정과 성장의 조화가 좋습니다. 갑목의 성장 지향성이 인성을 생하여 자격증, 학습 등 가장 유리합니다. 숫자 사를 활용하여 새로운 계획을 네 달 이내에 실행에 옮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개띠 여러분에게 제왕이라는 힘과 지살이라는 기회를 함께 준 해입니다. 오술합으로 안정적인 기반까지 보장되었습니다. 성공의 결쇠는 바로 게으름과의 싸움입니다. 넘치는 인성을 금 기운의 실천력으로 바꾸어 끊임없이 움직이고 계약과 문서의 치밀함을 더하십시오. 흰색, 서쪽, 서북쪽, 그리고 숫자 사를 기억하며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오늘 말씀드린 지혜를 잘 활용하셔서 넘치는 에너지를 결실로 바꾸고 원하는 바를 모두 이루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